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11월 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날씨 조금 따뜻한 것 같으니까요. 집안에만 계시지 마시고 산책 잠깐 다녀오시고 또 맛있는 저녁 챙겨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16시 17분 달리고 있고요. 리플은 768원, 전일 대비 마이너스 0.47% 떨어지고 있습니다. 고가로는 772원, 저가는 762원이고요. 거래량과 거래대금 양호한 상황입니다. 지금 10월 달에 0.52, 평균 0.52 지지를 받았다고 보시면요. 지금 이제 11월 들어서는 지금 이제 0.55달러 지지를 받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0.03 포인트 자체도 나쁜 상승률은 아닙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 0.562 정도 올라오면 좋은데 한 790원에서 800원 사이가 이 정도 되는데 이 정도가 돼야 급등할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오니까 요 잠시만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아마 790원까지는 터치 못할 것 같고 780원 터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드리프트도 굉장히 잘 가고 있고요. 도지코인 오늘 안에 300원 갈 것 같고요. 드리프트는 지금 구매하시는 거는 조금 피하시고 2,500원 선 내려오면은 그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뭐 약간 하락세지만 잘 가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업비트 기준 신고점을 돌파를 해서 굉장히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더리움 지금 꾸준하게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420만원까지 올라왔고요. 지금 계속 380만원, 90만원 이렇게 10만원씩 점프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카브 나쁘지 않습니다. 솔라나도 지금 이제 30만원 돌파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잘 달리고 있고, 지금 뭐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잘 가고 있는데 요놈이 문제죠. 맨날 요놈이 문제입니다. 하지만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오전에는 잠깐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이제 11시, 12시 기점으로 쭉 내려갔다가 17시 정도, 17시에서 17시 반 정도 되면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지니까 얘네가 항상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제 저가 저메타라고 보시고 딱 좋은 구간이니까요. 저가 매수 타이밍 줄여서 저메타라고 하죠. 네, 저메타 구간이니까 지금 딱 좋은 타이밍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BC에서 리플 CEO 갈링하우스가 처음으로 XRP를 언급했다. 아직 영국에서도 아직 러브콜이 굉장히 크게 있죠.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XRP를. 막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영국 와서 IPO 해, 모든 거 다 지원해줄게. 뭐 이런 얘기까지 있었으니까 굉장히 영국이란 나라가 리플에 대해서 굉장히 러브콜을 많이 보내고 관심이 많은 나라 중에 하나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EC 지금 개편 예정이고요. 로빈후드 법률 책임자가 최고자리 후보에 올랐다. 지금 이제 로빈후드 법률 책임자 CLO가 지금 트럼프의 지금 후보자 안에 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우에다도 지금 후보자 중에 한 명이래요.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은. 자, 분석가 XRP 가격 로드맵을 5.85달러로 설정을 했다. 지금 모든 게 지금 리플이 다 우상향으로 가고 있고 지금 스테이블 코인 출시 예정이니까 지금 가격을 높게 높게 부르는 것 같은데, 일단은 12월까지는 저는 1달러 올라가는 거에 12월이 아니라 11월, 네, 11월에는 1달러를 돌파를 하는 걸 일단 기준으로 보는 게 좋으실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이제 역사적 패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12월에서 1월 사이에 이제 급등 구간이 한번 있는데, 이때 제가 최저로 잡고 있는 게 6달러예요. 요거는 이따가 요거 보시면서 말씀 나누도록 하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010-3500-4332, 010-3500-4332고요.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 있는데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바로 발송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고 초보자분들 들어오셔서 질문 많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이제 혼자 하시기에는 좀 빡세요. 그리고 잘못된 학습 방법으로 잘못 알게 되시면은 계속 손해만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괜히 혼자 알아보신다고 인터넷이나 잘못된 유튜버 보시면서 공부하시는데 전혀 도움 안 된다. 차라리 제 공유방 오셔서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산 코인만 떨어지고 내가 산 코인만 손해를 본다. 같이 산 지인들과 직장 동료, 친구들은 다 수익을 보고 있는데 왜 나만 그러죠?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일상생활에서도 이제 제가 이런 코인 하는 거 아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공유방을 안 알려줍니다. 지인들은요. 왜냐? 자기 혼자 수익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밑에 깔아놓고 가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공유방 같은 거는 잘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나만 알고 싶은 공유방인가요? 제가? <laughs> 이제 그러실 필요 없다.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와 이슈 꼭 받아보시면서 투자해보신다면은 정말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보고 있고요. 미국에서 나오는 정보와 이슈가 가격에 대해서 엄청난 영향력을 끼칩니다. 근데 미국은 우리나라와 시차도 정반대고 이게 기사화돼서 우리나라에 도착할 때쯤이면 일하는 시간대거나 본업에 집중할 시간이거나 아니면 아예 잠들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아예 확인을 못 하셔가지고 아예 고점에 이제 아 맞다 하고 거래소 들어가면 고점에 이미 올라가 있을 거고, 이슈가 있을 때는 거래소도 들어가 버리면 진짜 손해가 완전 이거 손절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하락해서 이렇게 손해를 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24시간 공유방 통해서 제가 전달 드리고 있고요. 늦으면 30분 전, 빠르면 3시간 전, 기사 나오기 전에 저는 정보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점 매수가 가능하다 그러면은 수익만 가져가실 수 있다. 이슈가 발생했을 때는 대중들이 알기 전에 미리 매도해서 손해 안 보실 수 있게 해드린다 라는 게 제 장점이고요. 제 공유방은 아직까지 이탈자가 거의 없습니다. 한번 들어오시면 나가질 않으세요. 지박령 같아요. 너무 친해져갖고 이제 저한테 시킵니다. 나쁜 인간들. 네, 그래도 괜찮아요. 재밌게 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무료예요. 제 방은 무료고요. 들어오시는 것도 무료, 정보 받아보시는 것도 무료고, 질문, 답변까지 다 무료니까요. 들어오셔서 많은 얘기 해보시면 김반장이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 이유를 바로 아실 겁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BBC에서 리플 CEO가 처음으로 XRP를 언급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영국 유명 매체 BBC와 인터뷰에서 XRP의 미래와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이 미국 암호화폐 시장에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영향에 대해서 낙관적 전망을 피력했다. 너나 잘해 라고 저는 하고 싶고요. 네가 뭔데 대통령 당선자한테 100일 플랜을 짜고 앉아있어 라고 하고 싶습니다. 이제 트럼프는 1월 22일 날 백악관 들어가죠. 첫날에 겐슬러를 해고하겠다 약속했는데 요거 해고도 바로 못합니다. 법정 소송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그 소송에서 지금 이제 이겨야만 이제 겐슬러를 해고할 수 있고, 이게 가능하다면 이제 법적 선례 1호 해고자가 되기 때문에 지금 겐슬러는 해고보다는 지금 이제 자진 사퇴 요거를 노리고 있는 것 같고요. 12월에 지금 조사받고 있죠. 공화당한테 조사를 받고 있고 직권남용도 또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못 걸리면은 감옥까지 갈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지금 압박 아닌 압박이다 라고 보실 수도 있고, 여기서 딜을 치겠죠. 나 자진사퇴 할 테니까 다 무고한해줘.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진사퇴 쪽으로 지금 계속 예측 보도가 나오는 이유가 이거고요. 아직 요거는 오피셜이 안 난 것 같아요. 직권남용은. 직권남용 이거는 오피셜 나면은 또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공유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이거 캡처해서 계속 보내드리잖아요. 요거 잘 기억해 두시면 투자하실 때 좋으실 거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이끄는 행정부의 SEC와 리플 소송의 잠재적인 해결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는 직접적인 답변을 하지 않았고, 토레스 판사가 확인한 XRP 비증권 지위에 대해서는 여전히 미국 법률에 있다. 증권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항소가 걸리지 않았고요. 지금 제가 갈링하우스와 라슨을 굉장히 싫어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매도 이번에 7년 만에 에스크로 매도 진짜 크게 나왔죠. 5억 7천만 개. 7년 만입니다. 5억 7천만 개. 에스크로로 두 개 지갑을 통해서 5억 5억 이렇게 10억 개 나오잖아요. 이거 팔고 여기서 또 이제 추가적으로 해서 5억 7천만 개가 나간 거예요. 뭐 운영비로 쓰이고 뭐 기타 잡비로 쓰이는 거는 이해하겠어요. 변호사 비용이래요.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얘랑 얘랑 지금 항소에 같이 걸렸잖아요. 이거 면피하고 싶어서, 면피라는 단어를 써도 되나요? 아무튼 이 둘이 지네들 이제 빠져나가려고 이제 비싼 변호사, 기존에 있었던 변호사가 아니라 비싼 변호사들을 고용하면서 지금 소송비가 법정 소송비가 더 올라서 지금 이제 이렇게 매도를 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 정말 병신 같은 짓 아닐까요? 그럼 그 전부터 비싼 변호사를 써서 아싸리 SEC가 꼼짝도 못하게 짓눌러버리든가 이랬으면 다행인데, 지금 지네 둘 이름 걸렸다고 이렇게 비싼 변호사 시간당 얼마인지 아세요? 8,000달러랍니다. 시간당이요. 미친 거 아닙니까? 병신 같은 애들이에요 진짜. 이렇게 지들 이름만 어떻게든 지네들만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하는 이런 임원들이 있는 곳에 제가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게 정말 애석한데, 저는 투자자니까 욕해도 돼요. 저는 진짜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좀 이렇게 방만하게 하면은 진짜 안 좋다라는 걸 좀 저는 좀 많은 곳에 알리고 싶고, 1달러를 지금 4년째 못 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투자자들 피로감도 엄청 올라오고요. 지금 제가 아시는 지인분들은 2,000원대에 머물러 계신 분들 많거든요. 그나마 지금 1,000원대로 좀 많이 물을 타서 좀 많이 내려오신 분들도 있고, 저희 공유방에도 2,000원대 들어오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저가일 때 이때 물 타셔라 물 타셔라 라고 말씀드려서 지금 1,000원대까지 왔는데, 이제 1달러 가면은 이제 수익 구간으로 돌아가긴 하는데 지금 피로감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좀 알아야 이제 갈링하우스와 라슨이 좀 알아야 이런 헛돈 돈을 안 쓸 텐데, 이거를 투자자한테 쓸 텐데 이런 걸 안 하니까 이제 욕을 처먹는 거고요. 지금 XRP 커뮤니티는 지금 이 두 사람의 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겐슬러는 투명 인간이에요. <laughs> 이제 없는 사람 취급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패막이가 사라지니까 이 둘이 욕을 더럽게 처먹고 있는데, 얘네들은 진짜 한번 진짜 날 잡고 얘네들 청문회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진짜 너무 이상한 짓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투자자 생각을 너무 안 하고. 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로빈후드 법률 책임자가 최고자리 후보에 올랐다. 댄 갤러거가 이제 댄 갤러거에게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 트럼프가 찍었대요. 요거는 그 전부터 제가 이제 알려드렸죠. 로빈후드 쪽에서 이제 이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아예 오피셜이 난 거고요. 이제 이 사람을 이제 앉히기 위해서는 겐슬러 사임이 빨리 돼야 되는데, 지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람 공화당에서 지금 조사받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직권남용 이거 걸린 거, 그 다음에 지금 뭐 9월 24일까지 서류 제출하라 그랬는데 이거 안 한 거, 지금 겐슬러한테 지금 아주 계속 압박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냥 나가, 자진 사퇴하면 이런 거 다 없애줄게, 나가, 이런 거를 지금 바라고 작업을 치는 것 같은데, 지금 트럼프가 됨으로써 이제 이 사람은 진퇴양난이에요. 어떻게 빠져나갈 수도 없습니다. 근데 오늘 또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저스틴 선이 트론 창시자죠. 저스틴 선이 채용해줄게 와. 무슨 일을 시킬까요? 그래도 책상은 있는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무슨 일이든 시키겠죠. 뭐 가겠습니까? 이 사람한테 안 가겠죠. 근데 이제 자기 명예를 조금이나마 지키기 위해서는 자진 사퇴를 하는 게 맞다라고 여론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지금 뭐 댄 갤러거 뿐만이 아니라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얘기를 하고 있다는데, 그 중에 우에다, 마크 우에다라는 사람도 지금 후보자 중에 한 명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겐슬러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뭐 폭스 뉴스에 나와서 겐슬러 때문에 지금 법적 소송이 3배가 늘었고, 변호사들이 줄퇴사를 하고 있고, 지금 내부 분열이 장난이 아니고, 뭐 또 뭐 있더라? 리더십이 완전 문제가 있고, 규제와 규정에 대해서는 상관없고, 가이드라인도 만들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소송부터 진행하는 사람이고, 뭐 청문회 때도 엄청 지랄을 했죠. 근데 이런 사람이 위원장이 될 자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람보다는 댄 갤러거가 되는 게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로빈후드와 이제 리플이 친한 건 아시죠?
이제 같은 이제 비트스탬프를 이제 로빈후드가 이제 25년도에 완벽하게 이제 인수를 하게 되는데, 이때 비트스탬프의 지분이 리플에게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개입이 가능한 상황이고, 이런 것 때문에 좀 더 저는 댄 갤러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트럼프가 찍으면은 어떻게든 시키더라고요. 트럼프 성격상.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관심 있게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 12월에 저는 무조건 나간다. 빠르면 11월 말 한번 지켜보시죠. 어떻게 될지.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분석가 XRP 가격 로드맵을 5.85달러로 설정을 했다. 저는 6달러 설정했는데 <laughs> 이제 뭐 5.85달러까지 가는 길은 뭐 종종 강력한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고전적인 엘리엇 파동 패턴과 일치한다. 뭐 이런 게 있고, 차트 뭐 이제 중요하죠. 중요한데 지금 저는 6달러를 생각을 한 게 요겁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공유방에서만 전달드리는 자료인데요. 요게 이제 역사적 패턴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요게 3년 반에서 4년마다 한 번씩 오는 역사적 패턴인데, 아직 요때가 아직 최고점입니다. 리플은 3.31달러. 이때 엄청 올랐죠. 엄청 올랐었고, 요때부터 좀 리플이 왕왕대고 있었는데, 요때 12월에 무슨 일이 있었게요? SEC와 소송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소 상폐를 당하고요. 70% 하락을 해서 0.17달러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제가 이때를 설명을 못 드리는 이유가 제가 이때 주식할 때라서 제가 이때는 코인을 잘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본 돈을 저는 이때 0.3달러에 매수를 시작했고요. 저는 이때 1.91달러까지 갔을 때 저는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좀 고수익 가져가면서 좀 재미를 봤고, 지금 다시 요때부터 좀 저가 매수 잡으면서 계속 계속 수량을 늘리고 있어요. 지금 이때 가지고 있었던 수량보다 한 배 이상 두 배 넘는 것 같은데, 지금 요때부터 해서 지금 1달러를 지금 4년째 못 가고 있어요. 이러니까 투자자들이 피곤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2,000원, 3,000원 물리셨던 분들이 다 요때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죠. 그쵸? 그래서 제가 지금 저가일 때 빨리 사라 라고 말씀하셔서 이제 1,000원대까지 떨어진 거고, 지금 제가 6달러까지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스테이블 코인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멀티 ETF, 그레이스케일에서 진행하는 멀티 ETF 먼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단독 ETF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때 겐슬러 나가면은 12월에서 1월 사이거든요. 이때 겐슬러 나가면은 100% IPO 얘기 나옵니다. IPO 얘기 나오면은 100달러까지 저는 바라보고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지금 제가 700원, 뭐 770원, 뭐 780원 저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겁니다. 6달러 얼마예요? 8,400원입니다. 10배 이상 봐요. 그럼 저가예요, 아니에요? <laughs> 저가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놓치지 마시고 땅을 치고 후회하십니다. 이거 놓치시면 또 이제 4년 기다리셔야 되고 또 와 하다가 이때 고점에 또 물리셔가지고 또 이제 저 찾아와가지고 살려달라고 하지 마시고 요거 딱 지금 11월 달에 딱 타이밍이니까 저메타 딱 잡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가 매수 타이밍. 네, 이때 6달러까지 올라가면은 고수익 100%고요. 지금 중간 단위는 저는 25달러 보고 있거든요. 요것도 어마어마한 배수니까요. 진짜 한번 들어오셔서 속는 셈 치고 진짜 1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해보세요. 진짜 저는 자신 있어요. 왜냐? 저는 이때 제가 수익을 얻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 요 역사적 패턴은 계속 계속 순환 주기를 돌면서 찾아옵니다. 이번에 놓치시면 또 4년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잘 기억해 두셨다가 지금 미리미리 저가일 때 매수하셔라 라는 말씀을 저는 계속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리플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도지로도 지금 많은 돈을 벌고 있죠. 저희 공유방에 계신 분들 제가 10월 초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140원일 때부터 자, 이제 매수할 타이밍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트럼프와 머스크가 이제 손을 잡고 이제 간다 하면 100% 뛸 거니까 갑시다 하고 이때부터 매수했고, 지금 280원인가요? 저희 딱 두 배 받네요. 하지만 도지코인 지금 목표가 1달러입니다. 이 역사적 패턴이 다가왔을 때 21년도에 도지코인 300배 올랐었어요. 그러면 25년도에 얼마가 오를까요? 지금 같은 분위기면은 저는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거라 보기 때문에 지금 저는 도지 10으로, 시드를 10으로 봤을 때 도지 6, XRP 4 정도 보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다가 뭐 조금 더 하신다면, 분할로 하신다면 시바이누 추천드려요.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서 뭐 5, 3, 2 비율로 넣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정말 궁금하시면은 공유방 통해서 오시면은 제가 타이밍 다 잡아드리니까요. 너무 고점에 잡지 마시고 타이밍 잡고 하방 올 때 잡는 게 투자의 묘미고 타이밍이니까요. 꼭 그렇게 잡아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르시겠으면 그냥 공유방 들어오셔서 타이밍 잡아달라고 하시면 제가 잡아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010-3500-4332, 010-3500-4332고요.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 있거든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발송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보자분들 들어오셔서 질문이나 뭐든 다 사소한 것까지 다 괜찮으니까 질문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성심성의껏 답변 올리겠습니다. 초보자분들 혼자 절대 공부하지 마세요. 잘못된 정보로 학습하면 손해만 보십니다. 그리고 내가 사는 코인만 손해가 나고 내가 사는 코인만 하락한다. 내 지인들과 직장 동료들과 친구들과 같이 샀는데 나만 떨어져요. 공유방을 모르시는가요? 이런 거는 다 안 알려주자고요. 저도 일상생활에서 저도 사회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뭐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지인들 만나면 저한테 제가 코인 이런 걸 하는 걸 아니까, 야, 왜 나만 내가 사는 것만 하락하냐? 너 공유방 있어? 라고 물어봤을 때 한 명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하락하는 사람들은, 손해보는 사람들은. 이런 정보와 이슈가 가격에 정말 영향을 많이 끼치는데 이런 거를 아예 모르고 투자를 한다? 바보. <laughs> 저는 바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무료인데 왜 안 하시는지 모르겠고요. 이제 미국에서 나오는 정보와 이슈가 가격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치고, 미국에서 나오는 정보가 이제 우리나라에 올 때쯤이면 이미 대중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미 고점에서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또 고점 물려서 이제 하락할 때 손해죠. 근데 이런 정보와 이슈 공유방에서 전달 주는데 이거 안 받는다? 바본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24시간 정보 나올 때마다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요. 늦으면 30분 전, 빠르면 3시간 전, 이렇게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대중들이 알기 전에 미리 매수 잡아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슈가 나왔을 때는 대중들이 알기 전에 미리 매도해서 손해 안 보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판단해 보세요. 직접. 제 방 무료니까요. 들어오시는 것도 무료, 정보 받는 것도 무료, 뭐 다 무료입니다. 제가 금전적으로 원하는 거 아무것도 없고요. 금전적인 요구 받으시면 그 방 제 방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칭자다 욕 한마디 해주시고 나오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많은 얘기 나눠보시고 투자 대응도 받아보시고 타이밍도 잡고 한번 같이 투자해보신다면 재밌고 안전하게 투자해 보실 수 있다 생각됩니다. 오늘 너무 길었네요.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PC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